안녕하세요. 호인구성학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요새 세상이 많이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복잡한 사건도 많이 생기고 참. 근데 이제 구성을 하면서 이제 우리 느끼는 거는 참 이게 조금 그 조금 이게 벗어나야 된다 그러나 뭐 정해져야 된다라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근데 아, 이걸 좀 잘 알면, 조금 더 잘하면 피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좀 아쉬움이 있죠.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기 이전에 예방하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구성으로는 이제 우리가 구성수를 이렇게 넣죠. 일에서부터 구라는 숫자를 놓고 그의 그의 판단을 우리가 이렇게 해보게 돼 있는데, 아, 올해가 이제 중궁의 사가 왔죠. 올해가 중궁의 사가 왔어요. 사가 오다 보니까 제가 사라는 숫자는 무슨 뜻을 의미하냐면 교섭이다, 교섭이다, 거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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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이다, 이런 거. 외국이다, 그 다음에 감기다, 그 다음에 전염병이다. 뭐 이제 국가적인 얘기는 이제 이렇게 우리가 포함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아, 이렇게 사건이 이렇게 딱 터졌을 때 뒤돌아서 생각하면 참, 아, 이래서 이런 거 아닌가, 이런 어떤 아쉬움이 있죠. 그러니까 구성학을 공부하신 분들 입장 속에서는 이게 도움을 되시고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 사라는 숫자가 뭐냐면 사거리입니다. 모퉁이, 사거리, 사거리, 모퉁이. 그러니까 아, 그런 곳에서, 그러니까 그런 곳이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 곳에서 어떤 발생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게 원래는 내년이 중궁의 사가 오기 때문에 이게 내년이 생기는 어떤 사건사나 문제점들인데, 구성학에서는 뭐냐면 전년도 유월부터 다음 해도 유월까지를, 아, 다음 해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의 사건사의 조짐입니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태원 사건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 예측을 해본다고 하면 중궁의 사가 오는 이천이십삼 년에, 삼 년에 어떤 생길 수 있는 어떤 그런 문제점들이 미리 이렇게 이렇게 서서히 와서 사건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하면 이천이십삼 년 내년 같은 경우도 어, 많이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예측을 해봅니다. 예측을 해보고, 제가 이제 일부 어떤 분한테는 뭐 귀띔을 좀 했어요. 아, 이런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게 이 얘기를 하게 되면 또 이제 약간은 이제 편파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얘기를 못 하겠는데, 이제 우리가 구성수로는 일, 사, 칠 이렇게 돼 있습니다.
팔, 사, 칠. 여러분들이 이건 한번 뭐 해석을 해보시기 바라고, 일 년에 발생했던 사건은 사 년에 또 발생하고 칠 년에 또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중궁 숫자가 일이 들어왔을 때 사건사가 사에도 생길 수 있고 칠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아, 내년에 생기는, 내년에 생기는 사의 사건은 어, 언제의 사건과 유사하냐? 중궁에 일이 들어왔을 때의 문제들과 유사한 형태로 사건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추측을 하고 가설을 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시 언제 칠이 왔을 때 어떤 문제점들이 또 생긴다. 이거의 결과론적인 부분은 길흉, 길흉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그게 좋게도 아니면 흉하게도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아, 저 개인적으로 내가 이제 구성을 더 잘했으면 미리 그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고, 아, 예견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약간 아쉬움이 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내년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모두, 모두 교차로가 있는 곳, 교차로, 사거리, 사거리죠. 그 다음에 마지막 종착역, 그 다음에 다리, 긴 다리, 또 긴 거, 좀 최근에 또 뭐라 그러나요? 이게 철도, 철도, 그 다음에 전동차, 이런 게 자꾸 사건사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점들이 시끄러워지고 힘들어지고 문제가 되고 이렇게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추측을 해보는 거니까, 어, 아직 내년은 안 왔습니다. 사가 안 왔지만 미리 오는 어떤 경우의 수기 때문에 지금 유월부터 이런 사건들이 조금씩 조금씩 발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제가 할, 해드립니다라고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음, 그러면 또, 또 이제 어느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나라가 좋아지냐, 뭐, 뭐 지금 대통령이 어떠냐, 뭐 이게 제가 몇 번 얘기하지만 내년에 사가 오면 사라는 변수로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어떻다? 답답하고 힘들고 어렵고 어렵고 뭐 교섭, 교섭 거래는 안 되고 힘들고 이런 뜻으로 가설을 쪘기 때문에 가설을 쪘기 때문에 어, 본명성 사인 사람들은 내년에 힘듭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지금 현 대통령께서 아, 그게 사주나 아니면 구성수가 맞다고 하면 그분이 삽니다.
그러면 이게 중궁에 이렇게 딱 와버리면 많은 어려움이 있겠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서, 아, 그럼 뭐 교섭이 타협이 쉽지 않고 답답하고 어렵겠다, 이렇게 우리가 가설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뭐 또 다른 곳에서도 제가 얘기를 했지만 어차피 내년 경기는 그렇게 쉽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안 되는 것이 아니고 외부적인 뭐 외국도 지금 뭐 많이 어려운 거니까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어찌됐든 내년 자체는 이러한 어떤 경우의 수에 걸려 있기 때문에 많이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제가 해보겠습니다. 간지상은 이제 어떤 의미가 있냐면 계묘년이라는 자체가 계묘년이라는 자체가 계묘년 자체가 이게 뭐 흔하게 우리가 이런 거라고 하잖아요. 계묘, 계묘. 계묘가 이게 뭐야? 다리가 두 개. 어떻게 보면 이게 칼 뭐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칼, 긴 칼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긴 칼. 그리고 이게 이제 어디에 와 있냐면 흔하게 뭐냐면 뭐라 그러죠? 왕지라 그러네. 장상, 장성, 지살, 장성, 뭐 화개, 뭐 우리가 삼합적으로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하, 그건 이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 끝에까지 왔다. 다 끝에까지 왔다. 해, 묘, 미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데, 이 뜻은 어떤 뜻이냐? 정상까지 왔다. 더, 다 정상까지 왔다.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해드립니다. 그럼 이제는 뭐냐? 아, 결판을, 결판을, 결과를 더 이상 끝은 없다. 마무리해야 된다. 이런 뜻이 있다. 이거. 그리고 이 묘라는 글자 자체가 뭐 토끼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놀라다, 놀라다, 도망간다 이런 뜻도 포함이 돼 있고, 신경이, 신경이 예민해진다 이런 뜻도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어, 이제는, 이제는 끝을 내야 된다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이제 이걸 포괄적으로 따져보면 내년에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문제점이 각 개인한테 이제 생길 수 있냐? 내가 무언가 잘못을 했다. 결판을 받아야 된다. 묵었던 어떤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 정리를 해야 된다. 정리해라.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숨, 숨을 곳이 없다. 숨을 곳이 없다. 도망갈 곳이 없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한다? 결판을 받거나 판결을 받아야 되는 시점이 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무언가 잘못을 한 문제가 있으면 가급적이면 올해 다 청산하고 정리하고 밝히고 아, 하는 게 좋지, 내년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나도 모르게 나 어떤 사건사들한 문제점들이 이렇게 발현이 되면서 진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으로 와버리기 때문에 요거는 좀 참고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계묘년, 계묘년은 자, 중궁에 사가 오면서, 사가 오면서 마지막으로 평가를 해보면 사가 오면서 오가 오고 육이 오면서 칠이 오고 팔이 오고 구가 오고 일이 오고 이가 오고 삼이 오는데 요가 오면 유가 파스 맞죠. 오가 여기 삼, 이게, 이게 안파를 맞죠. 그러면 뭐 마지막으로 내년 자체는 제일 힘든 게 육이다. 육은 누구냐? 대통령. 다시 얘기하면 대통령, 사장, 남자, 유명한 사람, 이런 사람. 대표적인 케이스로 이런 분들은 조심하세요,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죠. 거기에 걸릴 수 있는 문제가 뭐냐라고 하면 무언가 정리해야 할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를 정리하는 달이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호인 구성하겠습니다.